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오늘 휴일이라서 쉬는 날이라 늦잠을 자고 이제 운동을 가려고 나왔는데 저희 동네에 되게 잘 되어 있는 공원이 있거든요. 거기에 좀 구경하기 좋은 게 있어요. 그거 보여드릴게요. 이따. 가볼까요? 두둥. 혹시 이렇게 구경하기 좋은 게 휴게소에 있으면 들렀다가 가도 조금 더 재밌겠죠? 제가 그래서 경치가 좋은 휴게소를 이번에 소개해드릴게요.
불멍, 물멍 아닙니다. 이제는 휴게소멍, 휴멍의 시대가 왔습니다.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어차피 들를 휴게소, 이왕이면 조금 더 눈이 즐거운 곳으로 가면 좋겠죠. 그래서 경치 맛집 휴게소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남부지방에서부터 차츰 올라와 볼까요? 전국 많은 사찰 중에서 다시 가보고 싶은 곳 중 하나로 꼽히는 구례 사성암을 볼 수 있는 휴게소, 바로 순천 완주선의 황전 휴게소입니다. 사계절이 뚜렷한 섬진강의 풍경은 물론 지리산의 절경도 감상할 수 있는데요. 여름철에는 노고단 운해와 섬진강 청류, 오산과 사성암까지 이곳 황전휴게소에서 한 번에 모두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섬진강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휴게소, 바로 남해선에 위치한 섬진강 휴게소입니다. 섬진강으로 가는 피아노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언덕이 공원이 펼쳐지고 육교를 통해 반대편 휴게소로 건너갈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. 중부내륙지선에 위치한 현풍 휴게소에서도 낙동강 전망대를 통해 강을 구경할 수 있는데요. 게다가 소원을 들어준다는 500년 된 느티나무와 역사관 등 다양한 볼거리도 있다고 합니다. 끝으로 요즘 같은 여름철에 빼놓을 수 없는 곳, 바로 바다죠. 동해선에 위치한 동해휴게소는 이미 해돋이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요. 바다를 배경으로 한 포토존도 마련돼 있어서 추억을 남기기에 딱이겠죠. 차를 타고 이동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르게 되는 휴게소. 이왕이면 경치 좋은 곳에서 푹 쉬면서 졸음도 쫓고 안전한 여름 휴가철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.